돌출입, 양악수술, 교정 모두 인비절라인으로 요즘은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관리를 하러 치과에 자주 오지는 않아요. 첫날에 뭘 하냐면요.
제가 교정을 했었잖아요. 밥 먹을 때나 웃을 때 이에 뭐가 끼진 않았는지 신경 쓰이는 게 있더라고요. 요즘에는 알아보니 인비절라인이라는 게 나왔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철길 까는 게 싫어서 교정치료를 미루시고 있던 분들이 요즘 교정치과를 다시 찾는 이유는 바로 투명교정 인비절라인 때문입니다. 한 10년 전에도 인비절라인 교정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기는 했어요. 그때는 여러 가지 이유로 투명 교정이 효과도 떨어지던 시기였고 하는 사람 자체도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요즘은 발치 교정이나 돌출입 교정, 양악수술 교정까지 인비절라인으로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본토 미국은 올해 기준으로 전체 교정 인구 10명 중에 4명이 인비절라인으로 교정을 해요. 그만큼 인비절라인 교정이 대세가 되어가고 있는 게 맞습니다. 오늘은 이 인비절라인 교정이 뭔지, 어떻게 치료가 되는지 궁금하신 것들을 자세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인비절라인은 맞춤형으로 제작된 이 투명한 플라스틱 재질의 교정 장치를 사용해서 치아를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이동시키는 방식이에요. 장치 하나만 가지고 몇 년씩 계속 끼는 게 아니고요. 장치 한 개당 일주일에서 2주일씩 끼다가 때가 되면 계속 다음 장치로, 새 장치로 바꿔 끼게 됩니다. 1년짜리 치료다 하면 장치가 처음에 한 50개 정도 배송이 되어 오고, 이 장치들을 순서대로 1, 2주 간격으로 바꿔 끼면 치아가 조금씩 조금씩 장치 모양에 들어맞아져 가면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인비절라인의 특징은 이 캐드캠 기술을 치과 의료 영역에 적용시킨 건데요. 먼저 입안을 스캐너로 3차원적으로 스캔을 해서 치아와 잇몸뼈를 3D로 구현시키고, 이거를 치아 하나하나 시뮬레이션 하면서 장치를 제작하는 방식입니다.
아, 그러면은 기존 철사 교정하고 다른 점은 뭐예요?
기존 철길 교정의 원리는 철사의 힘이 치아에 붙어있는 이 클리핏이나 데이먼 같은 브라켓으로 전달이 되고, 이것이 다시 치아에 전달이 돼서 치아를 움직이는 원리였어요. 교정할 때 쓰는 철사는 말랑말랑하거든요. 형상기억합금이라는 철사이기 때문에 이게 펴지는 힘에 의해서 꾸불꾸불하게 처음에 철사가 들어갔다가 철사 펴지는 힘에 의해서 치아도 가지런하게 철사 모양대로 펴지게 되는 원리예요.
제가 그래서 교정할 때 처음에 엄청 아팠던 거군요.
맞습니다. 꽤 아날로그적인 방식이죠. 그렇다고 해서 철길 교정이 꼭 단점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인비절라인과 철길 교정의 장단점을 잘 정리해 놓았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 영상으로 인비절라인과 철길 교정의 장단점을 먼저 다 숙지를 하시고, 나에게는 인비절라인 교정이 더 맞을 것 같다 해서 인비절라인으로 교정을 하기로 결정을 하셨다면 이제 인비절라인 교정을 위한 준비에 들어갑니다. 먼저 충치 검사를 해야 돼요. 큰 충치가 있거나 잇몸 질환이 있는지를 먼저 봐야죠. 인비절라인 치료 전에 작은 충치들은 치료 중간에 치료를 한다 해도 큰 상관이 없지만, 정말 크라운을 씌워야 될 정도로 큰 충치가 있다면 먼저 치료를 해놓고 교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크라운 치료는 치아의 이 모양이 완전히 바뀌는 치료이기 때문에 장치가 잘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큰 충치들에 대한 치료가 끝났다면 구강 정밀 스캔을 합니다. 아이테로라는 스캐너를 쓰고 있고요. 치아뿐만 아니라 잇몸 부위까지 3D로 스캔을 하고 3차원 CT를 찍어서 이것을 턱뼈와 합친 시뮬레이션을 만들어냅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환자분의 할 일은 다 끝났으니 환자분은 집으로 귀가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시뮬레이션을 가지고 이제 원장님이 밤새서 치료 계획을 세울 거예요. 이걸 인비절라인에서는 클린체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먼저 코스타리카에 있는 치과 기공사와 비슷한 레벨의 캐드 디자이너들이 대략적인 치료 계획을 세워요. 이것을 원장님이 환자분 상태에 맞게 치아 하나하나 손보고 만져서 정확한 치료 계획을 완성시킵니다. 이렇게 attachment도 배치를 하고요. 필요하다면 미니스크루나 고무줄도 같이 처방이 나갈 거예요. 치간 삭제가 필요하다면 그런 부위들도 처음부터 몇 단계에 어느 정도가 들어갈지 처방이 다 들어갑니다. 이런 과정이 통상 1에서 2주 정도가 걸려요. 만약에 어렵고 복잡한 케이스라면 아마 3주까지도 시간이 걸릴 거예요. 이 단계가 원장님의 경험이나 노하우가 필요한 부분이고 인비절라인 치료의 성패를 가르는 핵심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클린 체크라는 부분에서는 원장님의 실력이 많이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클린 체크가 끝나면 이제 장치 주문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장치를 제작하게 되고 국제 배송으로 장치가 저희 치과에 딱 도착을 하게 돼요. 장치 제작을 위해서 구강 스캔을 처음에 한 달 기준으로 해서 이 과정까지가 한 달에서 한 달 반이 걸리고요. 드디어 교정 장치가 치과에 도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첫날 뭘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장치를 끼러 치과에 오면 치아에 attachment라고 하는 아주 작은 플라스틱 레진 조각들을 치아에 각각 붙여요. 그리고 미니스크류나 고무줄과 같은 치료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순차적으로 추가하면서 치료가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다시 환자분의 역할이 중요해요. 하루 최소 20시간 이상 꼬박꼬박 챙겨서 껴주는 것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환자분의 의지가 필요한 부분이죠. 제가 인비절라인으로 교정이 잘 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실력이 좋고 경험이 많은 원장님을 만나는 것. 두 번째는 교정기간 내내 하루 최소 20시간 이상을 챙겨서 끼는 자기관리 능력과 의지가 꼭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효과도 떨어지고 기간도 길어지게 되니까 착용 시간과 착용 방법을 정확히 지켜주셔야 돼요. 아무래도 나는 꼼꼼하게 뺐다 꼈다 하면서 장치 챙겨 다니면서 20시간 이상 채울 자신이 없다 하시면 그냥 처음부터 차라리 철길 교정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철사 교정을 했었잖아요.
네.
20시간이라도 그냥 낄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불편했어가지고.
그렇죠. 철길 교정을 하셨던 분들은 다들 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교정 치료를 하다가 결과가 불만족스럽거나 예상에 못 미치는 부족한 부분들이 생긴다면 추가 제작, 즉 재제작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치아나 잇몸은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컴퓨터 시뮬레이션처럼 100% 이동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비절라인은 프로그램별로 보증기간을 두고 있는데요. 이 보증기간을 AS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AS 기간 안에서는 재제작이 계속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장님과 환자분이 긴 시간 노력해준 덕분에 치료가 잘 끝났다면 유지장치도 꼭 하셔야 돼요. 앞니 뒤에 붙여놓는 철사 유지장치, 그리고 뺐다 꼈다 하는 유지장치까지 정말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교정 결과가 유지가 잘 되고 다시 틀어지질 않아요. 이 교정 유지장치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